요즘은 그걸 하는 친구들이 오히려 되게 특별하게 보여요.
어.
그 친구를 보면 아, 가정교육을 잘 받았구나 라는 생각이 들죠.
아.
보통 생활기록부에는 되게 건조한 얘기들을 많이 쓰거든요.
어, 맞아요. 뭐
성적보다 좋은 학교에 합격한 친구들의 생기부를 보면 공통적으로 선생님들의 애정이 생기부에 묻어나요.
가는 아이들.
어떤 선생님은 그런 말까지 쓰셨어요. 이 학생이 성적이 조금 부족하지만 학부모님이 얘기하시는 아이들의 모습과 학교에서 바라보는 모습이 다를 때가 꽤 많아요.
아.
학부모님이 뭔가 이 학생에 대해서 잘못 아신다기보다는 학생들도 사회생활을 하는 거겠죠. 부모님이 이제 선생님한테 전화를 하죠.
어.
그래서 거기서 어떤 얘기를 해드리면 그걸 가지고 학생을 공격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학생은 선생님에 대해서 적개심을 갖게 되는 거죠.
신뢰. 안녕하십니까. 실천할 수 있는 교육 정보만 드리는 가든패밀리 브루스핀입니다. 작년부터 가든 패밀리를 보셨던 분들은 아마 이 선생님을 어, 아실 것 같은데요. 어, 선생님, 우리 시청자분들께 소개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예, 안녕하세요. 올해 이제 구 년차 현직 교사입니다. 작년에 가든 패밀리에 나와서 자존감, 문해력 등등의 키워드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렸었는데요. 올해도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어서 네, 이렇게 나오게 됐습니다.
오늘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선생님, 현직에 계시면서 현타가 오는 순간이 있으셨다고 말씀해 주셨는데요. 좀 말씀 부탁드려도 될까요?
어, 몇 년 전이었죠. 저희 학급에서 학생들 간에 이제 다툼이 있는 사건이 있었어요.
어.
저희 어렸을 때를 생각을 해보면 이제 그때 이제 선생님들이 그럴 때 중요한 역할을 많이 하시죠. 그래서 이제 학생들을 불러다 놓고 이야기를 다 들어보고 누가 잘했는지 못했는지 얘기도 들어보고 그런 다음에 이제 거기에 맞는 이제 처방을 해주시는데, 사실 요즘 학교 현장에서는 그게 되질 않아요.
음. 어.
근데 제가 몇 년 전에 어설프게 그거를 시도를 했다가 좀 곤혹을 치렀던 적이 있었는데, 학생들 간에 이제 문제가 있어서 이제 교무실로 불렀죠.
네.
너는 왜 이런 얘기를 했느냐, 너는 왜 저런 얘기를 했느냐 라고 이야기를 하고, 아 그렇구나, 그럼 나도 좀 더 고민을 해보겠다 하고 돌려보냈는데, 그 학생 중에 당사자 중에 한 명이 그 저의 얘기를 녹음을 해놓고 있었어요. 저의 얘기를 녹음을 해놨다가 이제 나가서 이제 어떻게 보면 본인한테 유리한 부분이겠죠. 그 부분만을 이제 친구들한테 들려주면서 선생님이 다른 친구의 편을 들었다 라고 하면서 이제 얘기를 하고 다녔는데, 그걸 들은 친구들이 어 이건 좀 아닌 것 같다 라고 해서 제가 이제 알게 된 경우가 있었죠. 이제 제 입장에서는 저는 뭐 누구의 편을 들거나 그런 마음은 전혀 없었고, 이게 학폭으로 가게 되면 서로가 상처를 받고 끝나는 일을 너무 많이 봤고, 또 그 사안이 학폭까지 갈 사안인가를 고려를 했을 때 그러면 담임인 내가 조금 이야기를 들어보고 중재할 수 있는 부분은 중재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제가 하는 얘기를 녹음을 하고 또 나중에는 그걸 이제 어머니하고 이제 할머니한테 들려줬더라고요.
그 부분 부분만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어머니한테 전화가 한번 오고 좀 이따가 또 이제 할머니한테 전화가 와서 어떻게 담임 선생님이 그럴 수 있느냐라고 하는 얘기를 들었을 때는 저도 소위 그 말하는 현타를 느낀 적이 있죠.
와. 와. 정확히 어, 좀 세부적으로 어떤 이유였는지 좀 말씀 부탁드려도 될까요?
어, 학급 안에서 분실물이 사라졌고 그 사라진 분실물에 대해서 이제 그게 그걸 누가 가져갔느냐를 추궁하는 과정에서 이제 학생들끼리 이제 마찰이 있었고 선생 그럼 선생님한테 가자라고 해서 온 건데, 사실 그거는 명확한 뭐, 뭐 씨씨티비가 있는 것도 아니고 증거가 없기 때문에 어, 저는 그냥 얘기를 들어보려고 했던 건데, 그 학생 입장에서는 선생님이 이걸 물어보는 것 자체가 굉장히 좀 민감한 부분이었나 봐요.
음. 아. 어. 모욕스럽. 아, 선생님, 성적보다 인성이 더 중요하다라는 것은 사실 모두가 하는 말이에요. 근데 현직에서 정말 실체적으로 그걸 느끼신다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좀 더 세부적으로 말씀 부탁드릴까요?
사실 그동안 우리 사회가 인성교육에 대해서 굉장히 소홀했죠.
네네.
물론 학교교육법에도 인성교육에 대한 카테고리가 있어요.
음.
하지만 그거를 이제 학교에서는 거의 다루지 않았고, 요즘은 아예 인성의 인자만 꺼내도 이제 꼰대 취급을 당하는 그런 상황이 됐죠. 하지만 대입 체계가 조금 바뀌고 있죠.
음.
대입 체계가 단순히 이 학생의 성적만을 보는 것이 아니라 학종을 시행하는 이유가 뭐냐면 이 학생의 됨됨이, 사람됨을 보겠다는 거거든요.
음.
사실 제가 생각하는 우리나라는 아직까지도 사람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음.
개인의 능력도 중요하지만 그 사람에게 기회를 줄 수 있는 어떤 은인이 있어야 되고, 또 이 사람을 추천을 해주는 누군가가 필요하고, 이게 오히려 미국의 입시 시스템에 더 가깝죠.
음. 끌어주는.
에세이 못지않게 필요한 추천서.
아. 어.
추천서라는 개념이 아마 한국에도 곧 도입이 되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요. 아름아름 사실 이거는 이미 퍼져 있습니다. 학교 선생님들 사이에서도 그 교장 교감 선생님들만의 어떤 네트워크가 있다고 해요.
음.
그래서 학교 선생님이 옮기고 옮기고 할 때 그런 사람들에 대한 평판 조사를 하고요. 또 실제로 그 학교에 수석교사제라는 제도가 있어요. 수석교사가 되기 위해서는 주변 동료들의 평판이 좋아야 됩니다.
어.
실제로 교육청에서 그걸 조사를 해요. 그러면 앞으로 대입 체계에서도 어, 누군가의 추천서를 필요로 하는 상황이 생길 수도 있고, 그 몇 년 전에 제가 겪었던 일인데, 그 학생이 이제 악기를 전공한 학생이었어요.
음. 네.
일 학년에 입학을 해서 그 원래는 취미로 악기를 하던 학생이 어, 이제 이거를 전공을 해봐야겠다라고 해서 입학을 했는데, 알고 보니까 이제 입시를 하기 위해서는 더 비싼 악기를 구입을 해야 됐고, 근데 그 악기를 구입하기 위해는 그 가정 형편이 그걸 음악을 서포트하는 건 쉽지가 않거든요.
아. 안 되는 상황. 어, 그쵸.
그, 그래서 이 친구가 그걸 포기를 하려고 하더라고요. 이제 입시를 할 자신이 없었던 거죠.
아.
근데 이제 그거를 저한테 상의를 하러 왔어요. 근데 그 학생이 원래도 굉장히 예의가 바르고 소위 말하는 그 인성이 좋은 친구였거든요.
어. 음.
그래서 너무 도와주고 싶은 거죠. 너무 도와주고 싶어서 그 담당 부장님을 포함해서 여러 선생님들이 머리를 맞대서 새 악기는 아니지만 중고로 구입할 수 있는 경로를 알아내서 입시에 적합한 악기를 구해줬어요.
어.
굉장히 저렴하게. 그 친구가 거기에 대해서 굉장히 감사함을 갖고 그때부터 연습을 하는데 어느 정도까지 연습을 했냐면 명절날에도 학교를 나왔어요. 저한테도 이제 선생님 혹시 명절에 학교 연습실 여나요? 라고 해서 명절에도 찾아오고, 저희가 원래 열 시까지 연습실이었는데 열두 시까지 연습하게 해달라고 해서 열두 시까지 열어주고, 그래서 그 친구는 지금 프랑스에서 운영하는 국립음악원으로 유학을 가 있습니다.
어, 이거 너무 감사한 일이네요.
반대 케이스도 있죠. 반대 케이스 같은 경우에는 어, 학생이 본인의 생각을 바꾸질 않아요. 담임교사인 제 시선이나 아니면 진로나 진학을 담당하는 선생님의 기준으로 봤을 때 이 정도 성적에 이런 정도의 특기가 있는 친구라면 이런 전형으로 가면 좋을 것 같다라고 해서 이제 어느 정도 로드맵을 다 짜주거든요.
네네.
근데 그 친구 같은 경우에는 오로지 자기가 정시로 가겠다.
아,
고집을 꺾질 않더라고요. 분명히 내신 성적도 괜찮은 친구였는데 그런 것들을 다 포기하고 정시로 끝까지 도전을 하겠다라고 했는데 결국은 자기 기대에 못 미치는 성적을 받았죠.
아,
근데 요즘 친구들이 이제 그, 소위들 그렇게 이야기를 해요. 어차피 망해도 내 인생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그걸 이제 교사 입장에서 바라볼 때는 아, 저 친구의 나이는 아직 이제 열여덟, 열아홉 살의 나이인데 아직 도움을 많이 받고 좋은 사람들의 영향을 많이 받아야 되는 나이인데 왜 저렇게 마음의 문을 닫고 있을까라는 걸 보면 좀 많이 안타깝기는 하죠.
음, 음. 결국 인성은 저는 부모님을 닮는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많은 학부모님들도 상담을 하시고 만나실 텐데요. 선생님들끼리도 야, 그 학생 부모님은 정말 좋으신 분이야, 존경받을 만한 분이야 라는 분들이 어, 있을 텐데, 그런 학부모님들의 특징이 무엇인지.
가끔 이제 학생과 관련해서 통화를 하거나 할 때 보면 크게 두 가지로 나누는 것 같아요. 본인 자녀의 단점에 대해서 얘기를 하시는 분이 있고 본인 자녀의 장점을 대해서 이야기를 하시는 분이 계세요. 장점에 대해서 얘기를 하시는 것도 굉장히 감사하죠. 저는 조금 더 감사한 거는 자기 자녀의 단점에 대해서 알고 선생님께 어, 이거를 좀 고칠 수 있게 선생님께서도 좀 도와주세요 라고 얘기를 하시는 분을 몇 번 만나 뵀죠.
아, 어.
특히 제가 좀 인상에 남는 학부모님 같은 경우에는 그 얘기를 하셨어요.
학부모들 사이에서 인터넷이 안 되는 스마트폰, 노란마켓 공부폰이 유행이라고 합니다. 공부폰이란 데이터와 와이파이 등 인터넷을 완벽하게 차단시켜주는 휴대폰을 얘기하는데요. 통계에 따르면 청소년 열 명 중 다섯 명은 스마트폰 과의존 위험군에 속한다고 합니다. 한 학급의 절반이 이에 해당하는데요. 공부폰을 사용하면 자녀들이 유해한 미디어로부터 안전하게 보호받을 수 있어 정서 발달에 도움이 되고 학업에도 집중할 수 있겠죠. 특히 어린이들의 경우 올바른 스마트폰 사용 습관을 길들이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학부모님들께서 첫 휴대폰으로 많이 구매한다고 하고요. 영어사전, 영어 단어장, 두뇌케어, 음악케어 등 학업에 도움되는 기능까지 탑재돼 있어 고삼 수험생에게도 인기가 많습니다. 노란마켓에서 공부폰을 구매하면 자녀들의 안전한 등하교를 위해 실시간 아이 위치 확인이 가능한 삼성 갤럭시 태그 투 제품을 사은품으로 드리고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본인은 집에서 정리정돈을 굉장히 강조한다.
네네.
정리정돈을 해야 네가 뭘 할 때 의욕도 생기고 또 너의 마음도 정리, 정돈이 되고 해서 집에서는 잘 하는데 학교에서도 그게 잘 되는지 모르겠다.
음.
혹시 그런 부분이 있다면 선생님께서도 그렇게 얘기를 해주셨으면 감사하다라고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음. 지도해달라. 어.
근데 그러고 나서 제가 한참 지난 뒤에 어딘가에서 봤는데 인성교육의 시작이 정리정돈이다라는 걸 봤어요.
음.
요즘 학생들의 또 하나의 특징이 뭐냐면 정리정돈을 잘 못해요.
어, 그래요?
책상이, 학교 책상이 그렇게 크지가 않거든요.
네.
근데 거기에 모든 물건이 다 올라와 있어요. 거기다 요즘 학생들은 태블릿도 하나씩 갖고 있거든요. 그러면 이제 태블릿, 그 옆에 핸드폰, 그리고 먹고 남은 음료수가 한 세 개 올라와 있고, 먹고 남은 과자 부스러기가 올라와 있고, 그러니까 이제 거기에 이제 네, 더 올라갈 게 없는 거죠.
이게 그냥 이게 이거 산더미.
그래서 물어본 적이 있어요. 이걸 좀 깨끗하게 치우는 게 낫지 않냐? 그랬더니 자기는 이게 편하다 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어.
그러면 너희 집에 있는 방도 방도 그렇게 쓰냐라고 했더니 방은 엄마가 치워줘요.
그렇게 쓰냐?
주기적으로 이렇게 치워주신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어, 근데 그런 모습을 보면서 부모가 너무 그 학생들에게 이제 케어를 하는 게 오히려 학생들이 뭔가를 하는데 방해가 될 수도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그 인성이라고 하는 게 사실 어려운 건 아닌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희 머릿속에 있는 인성교육은 뭔가 체벌이 필요할 것 같고 잘못된 걸 틀어줘야 될 것 같은 훈육의 개념이 좀 더 강했다면, 요즘의 인성교육은 이 친구가 사람으로서 살아가기 위해서 최소한 능력을 갖춰주는 것.
어, 뭔가 훈육. 네. 음.
그러니까 내가 있는 공간은 깔끔하게 관리를 하고, 내가 입은 옷은 빨래통에 갖다 놓는 정도까지는 하고, 내가 먹은 밥그릇은 설거지통에 갖다 놓는 정도까지.
음.
그러니까 예전에는 되게 기본이라고 생각했던 것들이 요즘은 그걸 하는 친구들이 오히려 되게 특별하게 보여요.
어,
그 친구를 보면 아, 가정교육을 잘 받았구나 라는 생각이 들죠.
아.
작년에도 비슷한 얘기를 했던 적이 있는데 선생님들이 이 학생을 봤을 때 어, 쟤는 정말 내 자식이었으면 좋겠다. 이게 이제 되게 큰 칭찬이었다고 했죠.
어, 네네.
근데 그, 그 비슷한 결의 칭찬 중에 잘 컸다도 있는 것 같아요.
네. 아.
아, 저 친구는 정말 잘 컸다. 근데 이게 되게 많은 걸 함의하고 있는 것 같거든요. 학교에서 사소한 장면에서 그런 게 드러나요. 요즘 학생들이 아침에 학교에 와서 아침밥을 많이 먹어요. 아침에 시간이 없으니까 집에서 이제 부모님이 싸주시는 것들을 들고 와서 그걸 이제 조회 시간이나 이렇게 아침을 먹어요.
어, 네네.
그런데 이제 어떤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막 투덜투덜 대면서 먹어요. 아, 맛없어. 이거, 이거 말고 딴 거 먹고 싶은데 뭐 그러면서 이제 투덜투덜 대고 먹는 반면, 학생이 있는 반면에 어떤 학생은 막 주변 친구들한테 자랑해요.
음.
우리 엄마가 이거 해줬어.
음.
너무 맛있지? 그러면서 선생님도 이거 한번 드셔보실래요? 라고 이야기를 해요. 근데 그 친구가 그 부모님이 해주신 것에 대해서 감사함을 느끼는 그 모습이 되게 사소하지만 사실은 그게 주변 사람들한테도 굉장히 영향을 많이 미쳐요. 친구들한테도 긍정적인 에너지를 주는 것이고, 또 그거를 선생님도 한번 드셔보실래요? 라고 이렇게 권하는 것 자체가 그 친구의 그런 모습을 보면서 아, 저 친구는 되게 잘 컸다. 그러면 재밌는 게 그런 친구는 삼 년 동안 생활기록부가 이제 작성이 되잖아요.
어, 네.
근데 그 생활기록부를 작성하는 선생님은 정말 수십 명이에요.
음. 생기부.
왜냐면 삼 년 동안 담임 선생님이 있고 각 교과 선생님이 있고 진로 선생님이 있고 그러다 보니까 수십 명의 사람이 이 학생 한 명에 대해서 생기부를 쓴다는 거죠.
네. 음. 네.
그런데 그러다 보면 재밌는 게 삼 년이 지나면 선생님들끼리 뭐 서로 의견 교환이나 이런 걸 한 게 없는데도 그 학생의 특성이 나와요. 그런데 그 소위 말하는 잘 컸다라고 하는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학교에서도 그 우수생기부 뭐 이런 것들을 이제 서로 공유를 하고 하거든요. 근데 이제 좋은 학교, 성적보다 좋은 학교에 합격한 친구들의 생기부를 보면 공통적으로 선생님들의 애정이 생기부에 묻어나요.
가는 아이들.
어떤 선생님은 그런 말까지 쓰셨어요. 이 학생이 성적이 조금 부족하지만 대학교 수업에 굉장히 잘 맞을 것이고 그 대학교 자기 전공에 맞는 공부를 시작하면 정말 비약적으로 발전할 것이라고 확신한다라는 얘기를 써주셨어요. 보통 생활기록부에는 되게 건조한 얘기들을 많이 쓰거든요.
어, 맞아요. 뭐 또.
어느 능력이 뛰어나다, 어떤 결과물을 냈다. 그런데 소위 인성이 좋다라고 하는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생기부에 선생님들의 애정이 묻어나죠.
와.
근데 대학들에서도 이제 그걸 읽는 것 같아요.
와, 그 느껴진다는 거잖아요. 생기부 속에서.
그렇죠.
선생님은 어떤 말까지 써, 써주신 적 있어요?
선생님 이거 드셔보실래요? 하는 친구 같은 경우에는 그 사건을 계기로 해서 그 학생을 좀 더 관찰을 하게 되죠. 이 학생이 정말 그렇게 이타적인 학생이고 뭐 모둠 학습을 할 때 또 그런 모습이 나타나는지 그런 사소한 것들로 인해서 생기부를 작성을 하죠. 그 생기부에 뭐 먹을 것을 친구들과 나눠 먹음이라고 쓰진 않지만 기본적으로 이 친구가 품행이 뛰어나고 다른 친구들과 좋은 것을 나눌 줄 알고 감사함을 느낄 줄 안다라는 내용을 생기부에 녹여내죠.
다른. 음.
그러면 이제 그것이 그 비슷한 점수를 가지고 있는 친구들 사이에서는 이 친구가 강점이 될 수가 있는 거니까.
어.
사실 요즘은 생기부를 모든 선생님들이 모든 학생들에게 대해서 다 쓰게 되어 있어요.
네.
그러니까 예전에는 잘하는 친구들만 뭐 일, 이, 삼 등급만 이렇게 적어주게 했다면 요즘은 모든 학생들을 다 적어주거든요.
음. 네.
근데 그러다 보면 정말 쓸 말이 없는 친구가 있고 칸이 부족한 친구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 친구는 내가 정말 이것도 추천하고 싶고 이런 모습도 굉장히 뛰어나고 한데 이 칸이 모자라서 다 쓰지 못해서 안타까운 친구들이 있거든요.
네네.
근데 그런 친구들의 공통점은 아까 얘기했던 인성이 훌륭한, 소위 말하는 잘 컸다 싶은 친구들인 것 같아요.
아. 우리 아이 잘 컸다 라는 말을 듣게 하기 위해서 학부모들이 가슴속에 품고 있어야 될 키워드를 하나 꼽아줄 수 있으실까요?
사실 아이를 키우는 게 굉장히 어려운 일이죠.
네.
특히나 인성에 대해서 가르친다는 건 더 어려운 일이고, 근데 제가 생각했을 때 그 학생의 인성에 있어서 문제를 일으키는 포인트는 그 지점인 것 같아요. 어, 부모님은 객관적일 수가 없어요. 자기 자녀에 대해서.
네.
그래서 어떤 사안이 터졌을 때 문제가 커지는 양상을 보면 어떤 친구랑 내 자식이 싸움이 있었어요. 의견 대립이 있었어요. 근데 거기에서 부모님은 내 자식의 이야기를 듣고 그거에 대해서 화가 나고, 그러면 이제 분별력이 흐-, 흐트러지고, 그럼 거기에서 이제 잘못된 모습이 나가게 되는 거죠.
아. 네.
그럼 자식들, 자녀들 입장에서는 엄마 아빠만 잘 속이면 엄마 아빠가 내 편이 되니까, 그러면 이제 그때부터는 사건의 본질은 온데간데 없고 학생들은 오히려 안 좋은 걸 계속 습득해 나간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어.
어, 저는 학교에 있다 보니까 객관적인 입장에서 많이 보게 되잖아요.
음.
학부모님이 얘기하시는 아이들의 모습과 학교에서 바라보는 모습이 다를 때가 꽤 많아요.
아.
학부모님이 뭔가 이 학생에 대해서 잘못 아신다기보다는 학생들도 사회생활을 하는 거겠죠. 학교에 와서 이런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고 집에 가서는 좀 풀어지는 것도 있겠고 오히려 학교 가서 풀어지는 학생들도 있어요.
음. 음. 풀어지는 거죠. 어.
집에서는 부모님이 원하는 방향으로 이렇게 잘 컸다고 보이는데 학교에 와서는 오히려 그게 풀어지면서 트러블이 나는 경우도 있고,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학교 선생님하고 상담을 해보시는 것도 굉장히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음.
내 아이를 가장 객관적으로 볼 수 있는 사람이고 가장 오래 지켜보는 사람이잖아요.
음. 자, 학부모 사- 상담이 정말로 잘 되기 위해서 자, 이런 매너를 지켜주시면 선생님들도 마음이 열립니다. 그리고 정말 좋은 어, 조언을 해드릴 수 있습니다. 측면에서 좀 말씀 부탁드릴까요?
어, 뭐, 매- 문제를 같이 해결하려고 하는 태도인 것 같아요.
아,
어, 선생님, 저희 아이가 이런 문제가 있어서 제가 고민이 되는데, 선생님께서도 좀 같이 고민해 주시고, 관찰도 좀 해주시고 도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라고 얘기를 하면 적극적으로 당연히 도와드리죠.
어,
그런데 이제 그런 경우가 있으세요. 그러니까 취조하듯이, 걔가 학교에서는 이렇게 하나요? 선생님 그때 뭐라고 얘기를 하셨나요?
아,
어, 부모님하고 이제 학생 간의 관계가 보통 단절된 경우에 많이들 그렇게 하세요.
어,
애가 나한테 얘기를 안 하니까 선생님한테 물어보는데, 선생님한테도 왜 내가 이걸 물어보는지를 얘기를 하지 않고 자꾸 현상에 대해서만 얘기를 하는 거죠.
급하니까 마음이
그러면 이제 선생님 입장에서는 방어적으로 될 수밖에 없어요.
라는 거죠.
왜냐하면 어머님이 어떤 목적을 가지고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지를 알 수가 없기 때문에 부모님이랑 자녀가 서로 관계가 안 좋은 상태에서 부모님이 이제 선생님한테 전화를 하죠.
어, 어,
그래서 거기서 어떤 얘기를 해드리면 그걸 가지고 학생을 공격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학생은 선생님에 대해서 적개심을 갖게 되는 거죠.
신뢰.
그럼 사실 선생님들이 가장 경계하고 조심하는 부분은 그런 거거든요. 선생님 입장에서 학생하고의 관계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쵸. 맨날 봐야 되는데.
네, 그래야 계속 상담이 진행이 되고 원만한 관계가 되기 때문에 제가 주변에서 만나고 접하는 동료 선생님들은 어떻게 하면 학생에게 도움이 될 수 있을까를 고민하시는 분들이거든요.
예.
그러니까 뭐 매스컴에서 접하는 선생님들의 모습을 생각하시지 마시고 선생님을 우리 아이를 인성을 키우게 하는데 도움이 될 수 있는 동반자로 생각을 하시고 협력자로 생각을 하시고 함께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파트너로 생각을 해주시면 선생님들도 아마 적극적으로 도와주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여러분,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데 큰 힘이 된다는 사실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선생님, 오늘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